안녕하세요. 코인브리핑입니다. 오늘 분석에서는요, 비트코인의 기록적인 연속 상승세, 근데 또 시장 참여자들의 반응은 좀 미지근하다는 거, 그리고 비판론자들의 흥미로운 입장 변화 같은 거, 또 이런 상황에서 당신이 참고할 만한 개인 투자자의 경험담까지 한번 깊이 살펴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요즘 시장 신호들이 좀 여러 가지가 섞여 있어서 혼란스러우실 수 있는데요. 오늘 저희랑 같이 이 정보들을 당신의 투자 관점에서 어떻게 해석하고 또 적용해 볼 수 있을지 한번 같이 고민해 보는 시간 가지면 좋겠습니다.
좋습니다. 자, 그럼 먼저 시장 상황부터 좀 짚어보죠. 비트코인이 7주 연속 상승했어요. 그래서 이제 8주 연속 상승, 이게 과거 강세장의 중요한 신호였다는 그 기록에 도전하고 있는 거죠?
네, 맞습니다. 2017년, 뭐 2020년, 작년 2023년에도 비슷한 흐름 뒤에 크게 올랐던 적이 있었죠. 근데 여기서 진짜 주목할 점은 이런 가격 상승세에도 불구하고 실제 개인 투자자들의 관심도랄까요? 그게 예전 같지가 않다는 거예요.
아, 그래요?
네, 구글 검색량이나 뭐 국내 거래 대금 같은 걸 보면 상대적으로 좀 잠잠해요. 알트코인들이 아직 크게 안 움직이는 것도 이유 중 하나일 거고요. 어쩌면 이게 아직 시장이 본격적인 과열 국면에는 들어가지 않았다. 뭐 이런 신호로 읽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가격은 오르는데 열기는 좀 덜하다. 이거 참 흥미로운 지점이네요. 근데 더 재미있는 건요. 비트코인에 대해 좀 회의적이거나 비판적이던 사람들 있잖아요. 이분들 태도가 변하고 있다는 거예요.
아, 네네.
예를 들어 호주의 한 상원의원, 비트코인을 막 폰지 사기다 이렇게 강하게 비판했었는데 그러면서도 블랙록 같은 큰 기관들이 들어오니까 결국 100만 달러까지 갈 거다 뭐 이렇게 말했다면서요. 이런 모순적인 태도, 이걸 어떻게 봐야 할까요?
바로 그 점이 어떻게 보면 시장의 현실을 좀 보여주는 것 같아요. 대표적인 금 투자자, 또 비트코인 비판론자로 유명한 피터 시프 있잖아요.
네, 알죠.
그분 예를 들어보면 이제 곧 비트코인 관련 행사에 참여할 예정이라고 하고요. 심지어 그분 회사가 엘살바도르 정부가 발행하는 화산 채권 있죠. 비트코인 채굴 같은 데 투자하는 거. 거기에 투자했다는 사실도 알려졌어요.
오, 정말요? 비판하던 사람이?
네. 그러니까 개인적인 신념과는 별개로 자산으로서 비트코인의 영향력이나 어떤 제도권 편입 움직임 이런 걸 이제 무시할 수 없게 된 거죠. 뭐 고객을 위해서라거나 포트폴리오 다각화 차원이다 이런 명분을 내세우긴 하지만 그 뒤에는 이런 거스를 수 없는 시장 흐름이 있는 겁니다.
아, 비판 속에서도 현실적인 움직임은 또 다르다 이런 거군요. 그런가 하면 트럼프 전 대통령 측이 한 4조 원 규모로 코인 투자를 계획했다, 뭐 이런 파이낸셜 타임스 보도가 있었고 근데 또 이걸 엄청 격하게 부인하는 반응도 있었잖아요.
네, 맞아요. 근데 그 보도 내용이 뭐 신주 발행이니 전환사채 발행 계획이니 하는 게 꽤 구체적이라서 이걸 그냥 해프닝으로 넘기기엔 좀 그렇지 않다 이런 시각도 있더라고요.
네, 뭐 진실은 알 수 없지만 이런 거물급 인사들의 움직임 하나하나가 시장에 영향을 주죠. 또 이런 맥락에서 보면 최근 크립토닷컴의 결정도 좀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아, CRO 코인 말씀이시죠?
네, 과거에 영구 소각, 그러니까 시장에서 완전히 없애서 공급량을 줄이겠다 이렇게 약속했던 자체 코인 CRO를 다시 발행하기로 한 건데요. 이건 보통 코인 가치에는 악재로 작용할 수 있는 약속 뒤집기라서 비판이 좀 나오고 있어요.
그렇죠. 투자자 입장에서는 좀 당황스러울 수 있죠. 특히 이게 트럼프 미디어랑 ETF 파트너십 발표하고 나서 바로 나온 결정이라 혹시 단기적인 이익, 그러니까 좀 탐욕이 작용한 거 아니냐 이런 의혹을 살만하죠. 또 뭐 제임스 윈이라는 개인 고래 투자자 이야기도 나오는데 엄청난 수익을 내고도 만족 못하고 더 큰 규모로 선물 시장에 다시 뛰어들었다는 이런 극단적인 모습들, 이것도 탐욕에 부를 수 있는 위험을 좀 보여주는 사례 같아요.
와, 정말 거물들의 움직임부터 시장 내부의 논란까지 개인 투자자들은 이런 상황에서 참 흔들리기 쉬울 것 같은데요. 자, 그럼 당신과 같은 개인 투자자는 여기서 어떤 중심을 잡아야 할까요? 아까 말씀하신 그 자료 속 경험담이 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맞아요. 그분의 경험이 시사하는 바가 크죠. 2017년에 굉장히 큰 손실을 보셨다가 여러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자신만의 투자 기준을 세우셨다고 해요. 예를 들면 뭐 탈중앙화 같은 비트코인의 근본 가치에 집중하면서 장기 투자를 시작하신 거죠.
아, 단기 등락보다는 가치를 보고.
그렇죠. 그렇게 거의 8년이라는 긴 시간 끝에 드디어 원금 회복, 소위 말하는 본전을 넘어서는 가능성을 보게 되셨다고 합니다. 몇 억을 잃었다가 되찾는다는 거니까 그 자체만으로도 정말 엄청난 기쁨이었을 거예요.
8년 만에 본전 회복이라니 정말 값진 경험인데요. 여기서 우리가 얻어야 할 교훈은 뭘까요?
핵심은 한 두 가지 정도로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첫째는 본전 회복이라는 게 생각보다 훨씬 더 어렵고 정말 긴 시간과 노력이 필요하다는 어떤 냉정한 현실인식, 이걸 먼저 알아야 하고요. 둘째는 진짜 큰 수익은 막 상승장에서 남들 따라 급하게 사는 게 아니라 오히려 시장이 조용할 때, 약세장일 때 꾸준히 공부하고 자기 원칙에 따라서 인내심 갖고 모아간 자산에서 나올 가능성이 높다는 겁니다.
아, 결국 타이밍보다는 원칙과 인내심이군요.
네. 결국 중요한 건 남들하고 비교하면서 조급해하기보다는 당신만의 원칙을 딱 세우고 그걸 꾸준히 지켜나가는 뚝심. 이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저희는 이 비트코인의 기술적 신호와 실제 시장 참여 열기 사이의 온도차, 또 비판론자들의 흥미로운 변화, 거물들의 움직임과 그 이면에 숨겨진 논란 가능성들, 그리고 가장 중요하게는 이 모든 걸 헤쳐나갈 개인의 장기적인 투자 전략과 인내의 가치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네, 오늘 저희가 나눈 이야기들을 한번 되짚어 보시면서요. 이 변화무쌍하고 또 어떻게 보면 소란스러운 시장 속에서 당신이 끝까지 붙잡고 나아갈 단 하나의 투자 원칙은 무엇일지 잠시 한번 깊이 생각해 보는 시간을 가져보시는 건 어떨까 싶습니다.